안녕하세요. 보컬트레이너감동입니다. 어, 기초발성 클래스 이십 기 지금 잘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어, 많은 분들께서 또 열두 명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어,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. 기초발성 클래스 다음 주에 열리는 어, 다음 주 칠월 십사일 그리고 이십일일 날 열리는 기초발성 클래스 이십일 기를 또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기초발성 클래스는요, 어, 두 시간씩 총 두 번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요. 총 네 시간 수업이겠죠, 그러면은. 그리고, 어, 기초 이론부터 기초 호흡법을 제가 오셔가지고 실기로 실제 보여드리고 노래 응용하는 법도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실제 할 수 있게 제가, 어, 이게 몸을 좀 이렇게 더듬 <laughs> 만져드리면서 감을 익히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, 어, 평소에 궁금했던 발성법이라든지 아니면 노래 연습 방법, 아니면 평소에 궁금했던 그 진로든 뭐 어떤 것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질의응답 시간도 가질 거고요. 두 번째 시간대는 또 노래를 한 곡씩 준비해 오셔가지고 노래를 불러보신 다음에, 어, 본인이 어떤 것이 문제가 있는지, 그리고 어떤 것이 또 잘 되어 있는지, <clears throat> 그리고, 어, 자기의 음역대는 또 어디까지인지, 그리고, 어, 앞으로 노래를 좀 개선하고 발전시키려면은 어떤 훈련을 해야 되는지도 제가 다 일일이 알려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, 어, 뭐 어쨌든 <laughs> 이런 유익한 것들을 많이 알려드리는 종합적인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름이 기초발성 클래스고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는 그런 클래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선착순으로 모집이 되니까 빨리빨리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, 어, 저렴한 가격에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, 어, 이런 이벤트 할 수 있는 기회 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